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보기 전에 홍주식이 회원을 모집합니다. 지금 시장이 매우 어렵죠. 손실도 많이 보셨고요. 근데 우리 홍주식 회원님들 이렇게 하락장에, 오늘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수익이 납니다. 자, 이분이 아시아나 IDT로 얼마 전에 급등이 나왔는데 요게 지금 이제 약사님이라고 하셨어요. 예, 약국 하시는 약사님이 예, 아시아나 IDT로 300만 원 벌으셨다고 요 계좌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또 보험하시는 분이라고 하신 분이 예, 직장 다니시면서 또 이 사라는 거 잘 사가지고 모아데이터로 700만 원 수익 내시면서 총 이제 두 종목으로 1,000만 원도 버셨고요. 또 가정주부시라고 하신 분이 웰크론 한텍으로 300만 원 벌으시면서 두 종목 해서 600만 원 넘게 수익을 내시면서 예, 하락장 속에서도 잘 하고 계십니다. 자, 이분이 또 직장 다니시는 분이라고 하셨는데 STX 요거 2차전지 관련주 뜰 때 그때 또 STX 사가지고 500만 원 넘게 예, 요것도 다 기법의 자리에서 정확하게 포인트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냈었어요. 자, 그리고 또 SCM 생명과학 요게 얼마 전에 상한가 갔다가 이제 또 내려오죠. 요게 상한가 가기 전에 예, 급등 나오기 전에 잡아서 벌써 또 200만 원 넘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1월 달에 한 달 동안 요 지금 3천만 원으로 시작하신 분이 1,100만 원 수익 내셔가지고 한 달 만에 1,000만 원 넘게 버셨다. 그러면서 수익률 36% 정도 계좌 수익률을 내셨어요. 자, 이렇게 기법에 맞춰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또 가능한 거고, 또 제아 고수들이 쓰는 그 기법도 제가 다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 가서 엉뚱한 데 가서 이상한 종목 해가지고 얻어 터지지 마시고요. 제가 하라는 거 하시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연락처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가입 문의라고 딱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시면 잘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자, 삼성전자. 자, 오늘 뭐 미국장, 오늘 지수가 엄청 많이 빠졌어요. 먼저 지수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지금 보시면은 코스닥 지수도 거의 이제 2% 가까이 빠졌고요. 코스피 지수도 0.8%, 장중에 1% 넘게 이제 하락을 했었는데, 자, 미국장이 지금 뭐 연일 빠지고 있어요. 예, 지금 이 장이 어디까지 빠질까 싶기도 한데, 지금 보면은 지난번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요거 잘 나왔다 그래가지고 딱 했다가 FOMC 딱 그 다음날 열렸죠. FOMC 이거 열리고 나가지고선 예, 계속 연일 내려요. 그러니까 진짜 웃기는 게 뭐냐면은 11월 달에 FOMC에서 발표한 거하고 12월 달에 FOMC에서 발표한 거하고 11월 달에는 Giant step, big step인데 앞으로 조금 이제 조정을 할 거야. 근데 12월 달에 말 그대로 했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올라야 되는데 그냥 주가를 내리고 싶으니까 그런 핑계를 다 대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내년에 또 안 좋을 것 같고 뭐 또 올랐으니까 더 이상 못 올리겠고 좀 내린 다음에 다시 올려가지고 요 안에서 박스권 만들겠다 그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11월 달에 한 얘기보다 11월 달보다도 12월 달이 더 좋은데 왜 12월 달에 주가를 이렇게 내리겠어요? 지표도 더 좋고 다 좋은데. 예. 올렸으니까 그냥 항상 불안하잖아요. 지금 어쨌든 코로나 이후에 금리가 지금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시장은 좋을 리는 없어요. 근데 단 기대감 때문에 움직이는 건데, 그러면 기대감이 좋은 기대감이다 그러면 올라가는 거고 나쁜 기대감이다 그러면 내려가는 건데, 이게 지금 보면은 딱 나스닥 지수를 보면 딱 볼 수 있어요. 딱 요 박스권에 봐요. 요 자리만 오면은 떨어뜨리잖아요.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째니까 삼봉이죠. 이렇게 삼봉, 봉우리 세 개. 봉우리 세 개니까 더 많이 떨어뜨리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어디까지 떨어뜨려요? 요 전저점 부분까지. 요 저점 부분까지는 또 와야죠. 그래야 또 반등 나온다니까요. 그 연말쯤 돼가지고 또 반등이 나오겠죠. 나오다가 또 올라가면 이 자리까지 올라가면 또 다음 달쯤 되겠네요. 1월달. 1월달에 또 뭐 미국에서 소비자 물가지수 뭐 여러 가지 지표들 발표하면은 아, 지표가 좋아도 지금 좋으니까 다음엔 안 좋을 거야. 그리고 내릴 거고, 나쁘다 그러면은 또 나쁘니까 내릴 거고, 어쨌든 여기 오면 또 떨어질 거예요. 그러다가 또 떨어졌다가 올렸다가 이거 반복하다가 이 박스권 뚫게 되면은 그 다음에 올라가겠죠. 그래서 바닥권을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이 될 것이다. 뻔한 얘기입니다. 예, 뭐 one day two day 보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 따라서 우리나라 장이 어떻게 이제 움직여 줄 것이냐. 당연히 비실비실 되겠죠. 그러면 비실비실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비실비실 되면서도 올라갈 종목들은 다 올라갑니다. 결국 종목 장세예요. 어떤 종목을 잘 고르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러면 지수하고 연관돼 있는 종목들은 잘 가겠어요? 잘 안 가겠어요? 잘 안 가지. 지수하고 잘 연관돼 있는 종목들은 누구예요? 삼성전자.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많이 기다렸다가 저점까지 내려오면 사가지고 또 이만큼 오르면 팔고 요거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5%씩은 따박따박 벌 수 있다. 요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삼성전자가 이제 어디서 반등 나올까 그걸 딱 봅니다. 자, 삼성전자 딱 보시면은 얘네가요, 항상 움직일 때 이렇게 지금 이제 조정이 좀 나와요. 조정이 나오는데 미국장 떨어지는 것보다는 삼성전자는 덜 떨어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시면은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속 계속 내려요. 계속 내리는데 봉 5개 봉 동안 5일 동안 삼성전자는 5일 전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그러니까 올렸다가 내리더라도 올렸다가 내리더라도 들떨어지고, 가장 들떨어지는 놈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들떨어지는 놈이 지금은 좋은 거죠. 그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미국장보다는 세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는 폭으로 치면은 이게 계속 하락장이긴 하락장인데, 예, 우하향하긴 하는데, 이렇게 우하향할 때 음봉으로 이런 식으로 뚝뚝뚝뚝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죠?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려. 또 떨어졌다가 다시 올려. 그러니까 이 떨어져봤자 여기서 여기밖에 안 떨어져. 요만큼밖에 안 떨어진다는 소리야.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미국장은 지금 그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덜 떨어지는 거니까 이 장이, 미국장이 안정이 돼가지고 또 반등이 나올 때 되면은 삼성전자는 더 오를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려왔을 때에 일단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으로 기술적으로 보면 여기다 이거예요. 중심선. 요 가격대가, 예, 지지를 받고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된다. 그 바로 밑에는 57,000원을 기준으로 해서 57,000원 바로 밑에는 요게 이제 요 파란 선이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요게 envelope예요. 그러면 envelope가 또 반등을 잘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envelope에서 또 한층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밑에 깔고 있기 때문에, envelope를 밑에 깔고 있기 때문에 요 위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확 하고 이렇게 막 계속 연달아 떨어지는 게 아니라 좀 떨어지면은 반등 나오고 떨어지면 반등 나오고 하면서 반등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 자, 요 중심선, 그 다음에 밑에 엔벨 57,000원 전후로 해서는 다시 한번 또 지지받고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그때쯤 되면은 지수도 또 반등이 나올 때가 되니까 그때 한번 다시 21선 6만원 위로 복구해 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카카오도 보면요, 이제 바닥권이기 때문에 물론 떨어지긴 떨어지면 물론 반등이 많이 안 오고 있지만은 그래도 얘는 지금 덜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보면 카카오도요, 지난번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크게 나오는 장대양봉이 하나 딱 섰죠. 이게 기준봉이에요. 그래서 아, 카카오가 앞으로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카카오도 이 기준봉의 저점 라인이 바로 55,000원 부근인데, 이 55,000원 부근에서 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버티고 있다. 박스권으로. 이렇게 해서 요 6만원, 6만원은 못 넘고, 그죠? 딱 6만원 근처까지만 가면 떨어져. 또 6만원 근처까지 이때도 올라왔죠. 여기 봐요. 그랬더니 또 떨어져. 근데 또 55,000원, 55,000원 근처까지 오면은 또 올라. 또 떨어졌다가 올라. 떨어졌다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지금 굉장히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안 좋을 때 바닥에서 지지를 한다. 이 뜻은 뭐냐?
얘가 지금 하도 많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바닥권이기 때문에 크게 밀릴 때가 별로 없다. 그래서 또 반등이 나올라 그러면은 반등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그런 때다. 그래서 지수가 좀 반등이 나올 때에 카카오가 또 이제 올라오면은 6만 원까지는 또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럼 6만 원 맞고 또 떨어졌다가 5만 5천 원, 6만 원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놓는 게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다가 이거 박스권 만들고 있네. 이렇게 딱 6만 원, 5만 5천 원. 그러면은 박스권을 갖다가 상단으로 이렇게 뿅 하고선 돌파가 여기서 딱 나온다. 돌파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예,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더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돌파가 나올 때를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예, 시간은 조금 걸릴 겁니다. 하지만 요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 근데 박스권 하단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어요. 어디까지냐면은 여기 지난번 전저점이었던 이 부분, 그러니까 48,000원 부근까지도 한번 밀릴 수 있는데, 지금 하락장에 안 떨어지고 있으면은, 예, 여기까지 밀릴까요? 아니지. 밀려봤자 52,000원 정도까지 조금 밀렸다가 다시 복구해가지고 다시 한번 6만원 위로 한번 반등을 주기 위해서 try를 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이요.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하락장에서 근데 오늘 버텼어요. 또 이렇게. 자, 이제 중심선 부근에서 121선 중심선 다 이 부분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버텨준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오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최근에 주가가 쭉 중심선까지 내려올 때만 하더라도 외국인이 계속 샀어요. 그러다가 지금 뭐 한 5일째 이번 주 들어가지고선 주가가 더 이상 막 쭉쭉쭉 안 빠지고 지금 횡보하잖아요. 2차전지, LG엔솔 특히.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는 외국인의 매도가 조금 나옵니다. 근데 뭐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들어올 때는 많이 들어왔지만 나올 때는 일부 애들이 여러 외국인이 있죠. 그래서 그 중에서 또 일부가 조금 이제 매도가 나오긴 나왔는데 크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고, 매도가 나오면서 막 뚝뚝 떨어뜨린다 그러면은 그 매도세에 의해서 떨어지는 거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50만 원과 48만 원 사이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요 장이 하락장이 좀 마무리가 되면은 2차전지 관련주들 다시 한 번 더 중심선에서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요렇게 있다가 한번 이제 21선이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내려오면서 요 21선을 탈 때 다시 한번 외국인들의 수급이 쭈루룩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올라요. 네. 자, 그래서 지금은 버텨야 될 때다. 지금은 버텨야 될 때고, 요 버티는 것이 조금 지나면은 이제 21선 돌파로 일어나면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을 다시 한번 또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하락장이지만, 그래도 이제 바닥을 다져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또 한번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종목들 관찰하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